그새.
아, 재혁아, 아, 재혁아,
왜? 왜?
이번 발리 여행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
재영이랑 전화한 거.
채영이랑 페이스톡 한 게 제일 재밌었어요?
예.
아, 채영이랑 페이스톡 한 거는 여행이 아니잖아. 놀러 다닌 것 중에서, 놀러 다니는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? 페이스톡 한 건 놀러 다닌 게 아니니까, 놀러 다닌 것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건 뭐야?
여자 가이드.
여자 가이드가 뭐지?
아, 이 여자, 아, 가이드.
여자 가이드가 뭐지? 나,
제발 가이드. 재밌었어. 아, 잘하고 엄청. 하지 마요. 어. 포즈. 이제 그 다른 포즈. 이거 재밌네. 완전 대단했다, 가이드. 향아.
응. 아, 재혁이는 오늘 뭐 했어요? 재혁이는 오늘 가이드로 뭐 할 거예요?
오늘요?
네.
오늘 알겠어.
응, 재밌게 놀다 와.